안녕하십니까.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식 기아 카니발이죠. 더 뉴 카니발입니다. 더뉴 카니발 구 인승 아, 프레스티지 하이루프 예, 차량입니다. 하이리무진이라고도 보통 부르는데요. 이제 하이루프 차량이고요. 예, 차량 상태는 뭐, 어, 충분히 양호한데요. 지금 제 후배가 타고 다니고 있는 차인데 좀 차를 좀 팔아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오늘 영상을 좀 찍습니다. 차는 십구만 킬로 운행을 했고요. 도중에 그 미션에 좀 이상이 있어서 이백 얼마 들여서 미션도 교환을 했고요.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의 차량이어서 뭐 어, 앞으로 그 폐차할 때까지 어떤 그 저감 조치와 관련된 부분에서 어떤 불이익이 있거나 페널티를 주어지는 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차량은 아주 잘 관리를 했고요. 또 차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. 이제 하이루프이기 때문에 승차 공간이 높아가지고 굉장히 쾌적하고요. 구 인승이지만 이제 시트는 여섯 개 들어가 있고 세, 나머지 세 개는 바닥으로 들어가 있어서, 어, 육 인 가족에게는 딱 좋은, 네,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. 네, 어, 연예인들 타는 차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요즘 이제 하이리무진, 하이루프 차량들 많이 타고 다니긴 하더라고요. 네, 옵션이랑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하이리무진 차량과 하이루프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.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루프에 이렇게 텔레비전도 달려 있고 뭐 수납이나 뭐 무드 등도 들어가 있고 이제 그런데 이 차량은 이제, 어, 루프만 하이루프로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더뉴 카니발, 어, 프레스티지 구 인승 하이루프, 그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하이루프와 하이리무진은 몇 가지 면에서 좀 다릅니다. 뒷좌석 시트나 이런 것들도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지만 이 차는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신차 가격도 저렴하고 중고차 가격도 좀 더 저렴합니다. 그런 점들 감안하시고, 예, 그냥 뭐 사실 그렇게까지 필요 없다, 나 뭐 이 정도면 훌륭하다, 지붕만 이렇게 높아도 굉장히 널찍하고 쾌적하니까 난 그런 거 괜찮다 싶으시면 관심 있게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십구 년식 더 뉴 카니발입니다. 네, 그런 점도 보시고 트렁크만 하나 단순 교환 있고요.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. 엔진 미션 상태랑은 다 좋고요. 네, 차는 잘 관리되었고 안에는 브라운 톤으로 시트랑 되어 있어서 네, 실내랑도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전화나 문자, 카톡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그래서 이제 짧은 영상인데요. 이제, 어, 차량의 전체 부분을 좀 살펴보고 싶으시면 그러면 이제 꽤 깁니다. 저는 이제 차에 대해서만큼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싶다 보니까 영상을 좀 길게 찍는 편이라서 영상이 너무 기니까 좀 짧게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개하는 인트로 영상만 이렇게 찍습니다. 근데 이제, 어, 풀 영상 보고 싶으시면 이 영상 바로 뒤에 이제 네모 안에 길게 이렇게 이 차량 전체를 소개하는 영상이 있으니까요. 그거 좀 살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. 지금 카니발 다인승 차량 찾고 계시다면 이 차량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